오늘은 운전면허 취소 처분이 정지 처분으로 감경된 사례 알아보겠습니다. 화물 운송업에 종사하는 청구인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구칠 퍼센트의 술에 취한 상태에서 승용차를 운전하다 단속되어 제이 종 보통 운전면허는 물론 제일 종 대형, 제일 종 보통 운전면허까지 모두 취소되었습니다. 아, 음주운전을 하게 된 경위는 지인과 술을 마신 후 대리기사를 불렀는데 그 대리기사가 내비에 나오는 대로 운전을 하지 않는 것 같아 이를 따지는 과정에서 시비가 되었습니다. 아, 대리기사가 승용차를 도로변에 세워두고 가는 바람에 한쪽으로 이동시키는 과정에서 경찰에 단속이 된 것입니다. 아, 청구인은 행정심판 제기하며 아, 음주운전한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대리기사의 악의적 행위에 의해 음주운전을 하게 된 점, 청구인은 직업이 화물운송업이기 때문에 운전면허가 취소되면 생계가 어렵게 된다는 점, 지난 이십 년 이상 사고 없이 운전한 점, 아, 본 음주운전으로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고 오히려 피해 발생을 위해 노력한 점 등을 적시하며 운전면허 취소 또는 감경을 주장하였습니다. 행정심판위원회는 청구인의 주장을 일부 받아들여 취소 처분을, 어, 정지 처분으로 감경하였습니다. 본 사건의 경우 혈중 알코올 농도가 그리 높지 않았고 음주운전 동기, 화물 운송이 직업인 점 등을 잘 적시하여, 어, 감경 처분을 이끌어내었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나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 퍼센트를 넘거나 음주운전 전력이 있거나 교통사고 발생 등이 있었던 경우 구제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에, 음주운전 행정처분에 대한 구제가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어, 음주운전 행정처분으로 인한 구제 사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